네, 아컴호러 카드 게임인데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 시나리오가 있어요, 게임에. 그래서 보시면 캠페인 가이드라고 있어요.
네. 네.
여기 보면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음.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 일어났다.
네.
스토리가 주어지고 이게 하나의 캠페인이에요.
네.
캠페인 안에는 여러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넘기면 파트 원이 있죠.
아. 네.
그래서 파트 원에 스토리가 있고 여기 밑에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 시나리오마다.
네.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스포다 안돼.
네.
<laughs> 여기에는 결과가 뭐로 이제 어떤 결과 게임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있는지 써 있습니다.
어, 포스포, 네. 아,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앞에 파트의 결과가 뒤에 파트에 영향을 미쳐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플레이어는 어, 갖고 있는 게 캐릭터 캐릭터가 있고, 이제 덱 짜는 방법은 여기 덱을 짜는 방법이 있어요.
음. 네. 네.
어떤 카드들로 구성할 수 있다.
음. 네.
여기는 필수로 넣어야 하는 조건, 그리고 얘에 대한 스토리가 있고요.
음. 네. 네.
그건 중요하지 않고 우선 이렇게 됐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코어에 코어에 있는 어, 파트 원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이렇게 여기 보면 액, 아젠, 액트와 agenda가 있어요.
네, 짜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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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시면 여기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파트 원 스토리가 어, 서재에서 이제 뭔 일이 일어난 거여서 서재에 도착했다는 말이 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보시면 읽어보면 이제 서재에 도착했더니 갇혔다 이런 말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서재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이게 캐릭터들이 캐, 캐릭터 카드예요.
네.
그래서 얘네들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놓게 되면
음. 네.
이렇게 여기 그 원래 그냥 장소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네.
자물쇠가 있죠.
네.
네, 캐릭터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뒤집힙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캐릭터들이 얘네들이 서재에 있는 상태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문구들 또는 효과들도 있을 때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사람 곱하기 이가 있어요.
네.
만약에 장소에 들어갔는데 이런 말이 있다 그러면 이게 단서 토큰이에요.
네. 네.
이거를 놓으면 되는데 이게 인당 두 개라는 거서 지금 플레이어가 두 명이죠.
음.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개를 이런 식으로 놓으시면 돼요.
어? 네. 음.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액트는 이제 보면 단서가 있죠. 그래서 플레이어가 단서를 찾아서 스토리를 진행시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뒤집으면 스토리가 있어서 점점 진행이 되는 거고요.
네. 어.
반면에 agenda라는 게 있어요.
네.
agenda도 스토리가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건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지 하면서 막 애들이 올라오고 있죠.
네. 음. 네.
이거는 이제 이거는 진행될수록 이제 게임의 클리어를 위한 목적인데 이거는 달라요.
네. 아.
이거는 나쁜 일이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 보면 숫자가 있죠. 이건 뭐냐면 어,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매 라운드 초반에 어, 파멸 토큰이 올라가요.
네. 네. 네.
둠 토큰.
네.
그래서 둠 토큰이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아하.
그래서 이 숫자만큼이 되면 얘가 지나가면서 어, 점점 사태가 심각해지는 그런 구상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음.
그래서 게임 방법을 설명드리면 라운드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턴에는 스킵한다 라는 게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다른 다른 이제 아컴류 게임들, 광기나 엘드리치 아컴호러 이런 거랑 비슷해요, 스토리, 그 구성이.
네. 음, 음. 네.
그래서 신화 phase인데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둠 토큰이 현재 아젠다에 하나 올리시고요.
네. 좀 토큰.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게 숫자가 넘었다 그러면 얘가 공개됩니다.
음, 네.
만약에 게임 중에도 둠 토큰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그때인데 근데 이런 말이 없으면 이게 네 개가 되든 다섯 개가 되든 얘가 신-, 넘어가지 않아요.
음, 네.
이 순간에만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조우예요, 조우.
네.
이제 다른 게임에서도 조우를 하게 되는데 얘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충-, 공포를 받거나 이렇게 테스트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어, 네. 네. 헐. 네. 음, 예.
뭐 몬스터가 나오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조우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플레이어당 한 장씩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네. 음, 예.
이게 끝입니다. 신화 단계. 그 다음에 이제 조사 단계인데 조사 phase에서는 어, 각 플레이어가 삼 액션씩, 액션 포인트처럼 삼 액션씩 하게 되면 끝나요.
네.
그래서 액션의 종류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자기 맘대로 해도 되고요.
네.
그냥 삼 액션씩만 맞추면 되고, 그래서 액션은 되게 간단하게 드로우는 한 장 뽑는 거, 그리고 이건 하나 사용하는 건데 이벤트와 자산 카드밖에 사용할 수 없어요.
네. 네. 음,
이벤트는 사용하면 바로 discard 버려지고요.
네. 음, 네.
자산 카드는 이제 자산이라서 앞에 놓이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마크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겹치는 마크는 안 돼요. 만약에 손을 있다 그러면 손 마크가 있는 게 있으면 다른 아이템을 들려면 얘 버리고 이렇게 빼야 되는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막 몸에 착용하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부위별로 여러 개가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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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착용하면 되고요. 이벤트는 그냥 버리시면 되고, 어, 종종 이제 그 이벤트나 어세, 어셋 자산이 아닌 뭐 스킬 이런 카드가 있어요.
네. 네.
그런 거는 플레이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있는 거고요.
예, 예. 아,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activate 이건데 이게 어, 그런 거예요. 이런 거.
네.
어, 그 테라포밍 마스의 파란 카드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액션 포인트로 액션을 쓰는 그런 카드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네. 음, 네.
만약에 주로 이제 자산에 있거든요.
네.
만약에 지금 없지만 있다 치면은 이렇게 있으면 이 마커가 있으면 일 액션으로 얘 쓰고 이렇게 눕히면 돼요.
네. 네. 아, 네.
아, 눕히는 게 아니라 눕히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종종 그런 걸 쓰시면 되고요.
네네. 음,
이거는 이동하는 건데 어, 이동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 음, 이렇게 장소가 여러 개가 있어요. 나중에 가면.
네.
그래서 이게, 이게 그 일종의 맵처럼 카드들이 구성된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캐릭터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일 액션으로 한 칸.
음,
근데 이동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마크가 있죠.
네.
이 마크들이 뭐냐면 이 장소에서 갈 수 있는 장소들 나타내는 거예요.
방향.
그래서 세모, 십자가, 다이아몬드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세 개를 세모, 십자가, 다이아몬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걸 뜻한, 이어져 있다.
아하. 네. 아. 네.
얘는 네모죠. 그래서 서로 이어져 있다는 걸 나타내는 거라서 그걸 보면서 이동하시면 되고요.
네. 네. 붙어 있는데 저 마크가 맞아야 되겠죠? 바로 뛰어넘을 수 있어요?
아니요, 이게 카드는 어차피 카드라서 그냥 여기서 여기 있으면 여기로밖에 못 가는 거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네. 음. 네. 아.
여기 있으면 여기밖에 못 가는 거죠.
네.
여기서 여기로 못 가는 거죠.
음.
서로는.
네.
가려면 복도를 지나서 가야 합니다.
네.
방에.
음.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 이제, 이제 내 현재 장소를 조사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이 게임에 주로 하게 되는 행동인데, 이제 아까 말한 액트를 진행하려면
예.
단서가 필요해요.
네.
근데 단서가 여기 떨어져 있잖아요.
예.
그래서 단서를 얻으려면 어, 여기 보시면 이 검은색 숫자가 이 장소에 조사하기 위한 난이도예요.
네. 네.
그래서 스킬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스킬 테스트는 이 검은 숫자에 대해 스킬 테스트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조사할 때는 이 책, 지식 이거에 대한 테스트를 하시면 돼요.
음. 네. 지식 테스트.
네, 스킬 테스트는 이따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그냥 검은 숫자에 대해 지식 테스트를 하면 된다.
네. 음.
그런 거고, 이제 그 다음에
다섯 개 굴려서 두 개 나오면 되는 건가요? 이것도? 주사위?
어, 이거는 주사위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선 대신 지금 설명드리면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네. 네.
주머니는 안 들어있습니다.
네.
<laughs> 따로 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를 뽑아요.
네. <laughs> 네.
이게 주사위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죠.
아. 그래서 이 이상 나오면, 아.
오 빼기 이라서 삼인 거죠. 이 숫자가 이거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아, 네. 어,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이 안에는 막 되게 무서운 것도 있어요.
독특하다.
막 크툴루 문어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실패하는, 얘는 무조건 실패, 이런 카드도 있고, 그래서 그게 나오게 되고, 이제 싸우거나 engage라는 건데, 나중에 몬스터가 나와요.
네. 어, 네. 네.
이렇게 몬스터가 나오면 얘랑 이제 같은 장소에 있는 몬스터랑 싸우거나, 아니면 몬스터를, 이 아컴 카드에서는 특이하게 몬스터가 한 사람에게 종속이 돼요.
네. 네.
이렇게.
음, 네.
그러면 얘는 얘만 때리는 거예요.
헐. 네.
근데 내가 가가지고 같은 장소에서 얘를 때릴 수도 있고요.
음, 네.
얘를 내 앞으로 데려올 수도 있어요.
아, 네.
근데 이게 무조건 ejection.
유인, 네. 음흠.
네, 그렇게 됐고, 그리고 이제 engage 된 조건을 또 추가로 말씀드리면 그냥 되게 간단한데, 몬스터가 있는 장소에 내가 가거나 내가 있는 장소에 몬스터가 오거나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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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evade인데, 이거는 그럼 싸우는 것부터 알려드리면 아까 스킬 이거 테스트처럼 여기 힘 있죠.
네. 네. 네.
이 힘 테스트를 이 힘 테스트를 하는 게 싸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조건 일 데미지 사 이상 나오면, 그리고 이 evade 회피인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만약에 얘가 있다 그럼 얘가 도망치는 거예요.
네. 헐, 네. 네네. 네.
그때는 이 민첩 테스트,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 이게 여기 이 민첩 테스트를 하면 얘가 여기 있다가 내 현재 있는 장소에 이렇게 눕혀져서 나옵니다.
음, 네. 테스트. 네. 아, 네. 네.
<laughs> 나오게 되고, 그리고 어, 나오게 되고 이렇게 눕혀져요.
네.
그래서 이 턴 동안은 얘가 공격도 안 하고요.
음, 음,
얘가 이렇게 engage 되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밑에 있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어, 이 번개 표시와 이, 이거는 그런 거예요. 자동으로 이제 발휘되는 액션을 쓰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발동되는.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액션 포인트가 안 들고요. 얘도 그 효과가 나오면 반응하는 이 화살표로 되잖아.
네.
반사처럼. 그래서 이거는 제가 발동하는 거고요.
네. 네.
이거는 어떤 조건이 되면 발동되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그럼 회피를 왜 하느냐가 또 궁금하잖아요.
네.
그게 뭐냐면 회피를 만약에 몬스터가 나한테 붙어 있는데 내가 얘를 때리거나 회피하는 게 아닌 다른 액션 많죠.
네.
여기 위에는 이동이나 카드 뽑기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얘가 절 때려요.
네네. 음,
그때만.
네.
그래서 <laughs> 되게 세요.
<laughs> 어, 네.
이게 체력이 오밖에 안 되는데 한 대 때릴 때마다 이씩 때려요. 그래서 액션 할 때마다 때려서 그렇게 필요하고, 어, 그 다음에 아, 또 마지막에 하나 더 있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카드 게임이잖아요.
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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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덱이 있어요. 덱도 있고 핸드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드로우하거나 이제 이게 netrunner의 그 돈 같은 건데 카드에 보시면 위에 또 돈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카드를 쓸 때 필요한 돈이거든요.
음, 네. 네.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거나 자원 하나 얻거나 하는 액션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조사 phase를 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들이 움직이는 타이밍이에요.
네. 네.
그래서 몬스터에는 기본적으로 장소에 가만히 앉아 있어요.
네.
얘들이 안 오면 얘도 <laughs> 가만히 서 있어요. 끝날 때까지.
음, 네.
근데 종종 이렇게 헌터라는 애들이 있어요.
네.
얘들은 이 phase 때 만약에 engaged 안 돼 있으면 어, 가장 가까운 조사자를 찾아서 이동합니다.
네. 가까운 애로. 네.
다시.
헐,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engage 된 적들이 다 때려요.
네.
이게 바로 이게 적 phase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upkeep, 이제 다음 라운드 준비하는 건데 이제 게임 중간에 이렇게 누워있는 애들이 있어요. 아까 막 도망가면 누워있고 가끔 아이템도 사용하면 누워있거든요.
네. 네. 네.
걔들 다시 세우는 phase고, 그 다음에 어, 네, 그거고, 그 다음에 자원 일씩 없고요.
돌아오고, 음, 예.
그리고 뭐야,
자원 이거겠죠?
네, 자원 일씩 없고 카드도 한 장 뽑아요. 거꾸로 보니까 영어가 잘 안 보여서.
음, 네.
네, 카드도 한 장 뽑고 이것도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어, 핸드. 핸드가 여덟 장이 넘게 되면 버립니다.
조사자 핸드. 네.
핸드 제한 여덟 장이에요.
아, 네. 여덟 장. 네.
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원래는 이게 사 인까지 돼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삼 액션을 하면은 이렇게 뒤집어서 난 했다라는 걸 표시하거든요.
네. 아, 네.
얘들 다 뒤집으라는 건데 사실 이게 코어 세트 하나로는 일, 이 인밖에 안 돼서 헷갈릴 일이 없어서 안 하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진행해서 여기서 아까 그 결과가 있었잖아요.
네. 네.
결과를 보라는 말이 나오거나 아니면 다 죽거나 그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음, 네. 예.
그때까지 하시면 되고 파트 쓰리까지 하게 되면 한 캠페인의 시나리오를 완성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끝?
끝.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